하지정맥류 이러면 낫는다. 김철중의 이러면 낫는다. 오늘은 하지정맥류를 수배했습니다. 하지정맥류에서 얘기를 나눠줄 분은 건국대병원 영상의학과 박상우 교수 모셨습니다. 박 교수는 하지정맥류 관련해서 뭐 내세울 게 뭐죠?
일단은 뭐 제가 하지정맥류 치료, 그러니까 수술 아니고 시술로만 20년이 넘었고요.
어우, 그래요? 중학교 때부터 했어요?
<laughs> 제가 뭐 동안이죠.
<laughs> 아, 그렇다 치고.
예, 또 이제 우리나라에 제일 처음 이제 시술한 게 제가 있습니다. 이용해서 국내에서 제가 제일 처음.
진짜 아주 역사적인 사건이네.
그렇죠. 2016 SCI 논문 주저자로는 아마 제가 국내에서 제일 많을 겁니다.
하지정맥류에서는 제일 많이 논문을 썼다고요?
예, 예.
그렇게 안 생기셨는데.
<laughs> 깜짝 놀라죠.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예.
훌륭하십니다. 본인이 정맥류 환자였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요.
이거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
본인 시술도 받았죠.
저는 제가 시술 받았습니다. 제 동료 의사가, 예.
이런 의사가 없어. 자기가 치료하는 병을 자기가 앓고 자기가 치료.
그리고 제 그 동료 의사도 또 하지정맥류가 있어서 그 친구는 저한테 치료를 받고.
아. 도대체 하지정맥류가 뭐죠?
하지정맥류라는 거는 보통 한 3mm에서 4mm 정도 이상 되는 푸릇푸릇한 혈관이 튀어나오면서 구불해지는 모양.
뱀처럼.
예, 예. 그래서 그걸 이제 하지정맥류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튀어나오지 않고도 정맥류라고 저희가 진단을 할 때가 있기는 합니다.
그건 무슨 어떤 경우?
예전에 정맥류 없는 정맥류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붕어 없는 붕어빵처럼 <laughs> 정맥류 없는 이제 정맥류가 되는 거죠.
<laughs> 아, 칼 없는 칼국수 뭐 이런 거네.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거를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자 보면 하지정맥류의 이제 원론적인 얘기를 잠깐 드려야 됩니다.
응.
하지정맥류는 구궁 병명이 아닙니다.
응.
예.
뭐예요, 그러면?
여러분 모르셨죠? 하지정맥류는 질환명이 아닙니다. 병명도 아니고요.
그 뭐예요?
하지정맥류는 임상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 병명은 정맥부전입니다.
아, 리얼리?
정맥부전. 정맥이 기능을 하지 못하는 병.
아, 의학적인 진단명은 의학 정맥부전.
예. 네. 그래서 오래됐으니 만성. 그래서 만성 정맥부전이 실질적인 병명이고 그 중에 나타나는 증상이나 이제 임상 양상 중에 하나가 바로 하지정맥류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물론 이 하지정맥류가 가장 흔하게 나타나고 눈에 잘 띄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야, 너 하지정맥 있다, 하지정맥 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치 하지정맥류가 이 만성정맥부전이라는 대신하게 된 거죠.
말을 대신하게 되는 거예요. 대일밴드네. 응.
그렇죠.
응.
<laughs> 실제로 그러다 보니 만성정맥부전은 있는데 하지정맥류가 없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만성정맥부전을 가지고 있는데, 예, 이분은 임상 증상이 하지정맥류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밤에 쥐가 납니다.
오, 야. 야, 재밌네.
주무시다가 막 떼굴떼굴 구르세요.
아, 그러니까 그 양반들은 튀어나온 게 없는 거예요.
튀어나온 게 없어요. 이거 환장하는 거죠. 나는 도대체 뭐냐.
뭐,
근데 병원에서 당신은 하지정맥류입니다. 그러면 무슨 소리냐. 나는 튀어나온 거 하나도 없고 매끈한. 그때 설명을 해드립니다. 아, 이게 하지정맥류는 사실은 이게 병명이 아니고 여차저차해서 하지정맥류입니다.
그러면 이게 상당히 충격적인 얘기인데, 그러면 이 사람은 왜 밤에 떼굴떼굴 구르는 거예요?
예. 아, 이게 정맥 고혈압, 그러니까 정맥 부전 때문에 발생하는 증상인데, 그렇죠.
정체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주무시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감각이 예민해지니까 더 쥐가 이제 잘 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리 꼬고 앉았을 때 하지의 혈류가 막 정체돼서 다리 엄청 저리듯이 그런 증상인 거예요?
예, 예, 예. 그런 저림도 있고, 이제 쥐가 나는 것처럼. 제가 느꼈던 증상은 브레이크 같은 걸 세게 밟으려고 쭉 뻗기만 해도 쥐가 날 정도로 상당히 심했거든요.
근데 그 치료하고 나서 사라졌어요?
예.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전혀 없습니다.
오.
또 흔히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다리가 붓는 거.
아, 이거 중요한 포인트네.
붓는 경우가 있는데, <laughs> 그래서 네, 상관없습니다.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laughs> 상관없어요? <laughs> 오케이.
예.
그런 한쪽 다리만 붓거나 저리거나 앞통증이 있고 뭐 자다가 불편해서 깨거나 이럴 때는 튀어나오지 않은 하지정맥류로.
그렇죠. 않더라도 예,
근데 그건 일반인들이 알 수가 없겠다.
의심해 봐야 되는.
초음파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제가 밥 먹고 사는 겁니다. 병원을 오셔야 되기 때문에. 예.
꼭 건대병원 가야 되는 건 아니죠.
아예 뭐 가까운 병원에 가셔도 되는데 결국은 치료는 저한테 받으시는 게
<laughs> 마케팅 잘하네.
진단은 어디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laughs> 병원에서 받으시는.
<laughs> 그러면 그 초음파로 어떤 소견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초음파라는 검사법이 참 간단하고 안전하고 그런 검사법인데 재밌는 게 우리가 하는 모든 검사 방법, 뭐 엑스레이, MRI, CT 이런 검사, 영상의학적 검사 통틀어서 유일하게 방향을 알려주는 검사입니다. 피가 이쪽으로 가고 있는지 이쪽으로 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유일한 검사 방법.
아, 이 피가 흐르니까.
CT나 MRI는 혈관에 피가 가고 있다라는 건 알려줘요.
아, 그러네.
근데 얘가 이쪽으로 가고 있는지 뒤로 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아, 그러면 이게 심장 방향으로 피가 흘러야 되는데, 그렇지, 상식.
네. 그렇죠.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예, 정맥이니까 심장, <laughs> 예, 그렇죠.
몰상식하게 밑으로 가면 안 되는구나.
상식적으로 피가 심장으로 가야 되는데 몰상식하게 발끝 쪽으로 가면, 예, 그렇죠.
거꾸로 밀려서 내려가는 거야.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예, 역류라고 하죠.
아, 그거는 초음파로 확인할 수 있는 거네. 아,
정맥 혈류의 역류. 이 역류가 발생을 하면 우리가 하지정맥류가 있다.
근데 그 정도면 이 정맥이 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 정맥이라는 게 근막에 이렇게 쌓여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근막이 좀 튼실하고 그러신 분들은 이게 또 금방 늘어나지 않고요.
아,
종국에는 늘어나겠죠. 근데 이제 그거를 알아챘을 시점 당시에 정맥이 실제로는 거의 안 튀어나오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하지정맥이 튀어나온 사람은 이미 그 단계를 벗어난 건가요? 아니면 사람마다 좀 다른 건가요?
그 사람마다 좀 다른 거죠. 예, 예, 예.
아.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정맥류가 튀어나와 있는데 부종이 있고 색깔이 변하고 궤양이 생기는 이 단계가 있거든요. 그 단계로 갈수록 치료가 어려워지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심하다고 우리가 보긴 합니다.
그렇다면 정리하면은 이 하지정맥류라는 거는 질병의 핵심은 역류, 역류고 어떤 사람은 하지정맥류가 튀어나오지 않고도 역류가 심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역류는 약해도 정맥이 툭 튀어나온 사람도 있다.
예. 그렇죠. 예, 예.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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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튀어나온 걸로 판단하면 안 된다.
맞습니다. 예.
아,
그런데 그런 이제 좀 약간 중차대하고 거창한 증상 말고도 나 오래 서 있었더니 뭐 종아리가 터질 것 같아요. 저녁 때 굉장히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분은 별 이상이 없는데 정말 진짜 오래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 그러신 분들도 있고 또는 정말 오래 서 있었던 것도 있지만 워낙에 이분은 기본적으로 정맥에 이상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핵심은 정맥 부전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만성 정맥 부전이라고 했잖아요.
부전. 예, 예.
그럼 왜 상지는 없어?
상지 정맥류도 있죠. 있으려면 있는데 이제 상지 정맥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하지 정맥류처럼 이제 모든 우리 그 피 중력을 다 견뎌내야 되는 기관이 아니잖아요. 팔을 뭐 올리기도 하고 뭐 근데 하지는 계속 서 있어야 되니까 예,
네. 아, 항상 하지는 항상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서 있는데 하루 종일 물구나무 서는 사람은 걸릴 수도 있겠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정맥류라는 게 이게 별게 아닌 게 뭐냐면 원래 <laughs> 아, 아니 별게 대단한 게 아닌 게 예, 그 뭐냐면 없던 병이 생기는 게 아니고요.
별게 아닌 <laughs> 그 20년 동안 예, 심플한 컨셉이다 이거지. 예.
있던 정맥이 튀어나오고 꼬불꼬불해지는 거거든요.
아,
압력을 견디다 못해서.
아,
그러니까 상지에도 그럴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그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증상은 별로 없어요. 상지정맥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하지랑 달리 제 몸에 있는 모든 피를 다 받아들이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상지정맥류 같은 경우는 미용적인 측면으로 손등 같은 경우에 너무 꼬불꼬불하고 이상하게 튀어나와 있으면 제거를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뇌정맥류는 없어요. 뇌정맥류.
뇌도 있죠, 정맥류. 동정맥류도 있고, 그 정맥류도 있고, 다 있죠. 예.
근데 그 발생하는 원리는 똑같아요.
그렇죠. 모든 정맥류는 정맥의 판막의 이상에 의해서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맥이라는 거는 동맥하고 달리 동맥은 가만히 있어도 심장이 피를 짜주는 그 압력으로 손가락 끝까지 이제 피를 전달을 하는데 정맥 같은 경우에는 압력이 굉장히 낮거든요, 훨씬. 그래서 정맥 피를 이제 심장으로 보내려면 거꾸로 피가 내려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댐이 있는 거예요. 그 댐이 이제 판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거꾸로 내려오려고 그러면 그 댐이 닫히면서 피의 역류를 막아주는데 그 판막이 고장이 나거나 또는 판막은 정상인데 정맥 벽이 흐물흐물 넓어져가지고 허당이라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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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댐 수문이 닫혀야 되는데 이게 수문이 이게 안 맞는 겁니다. 이빨이 안 맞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제 피가 일로 새는 거죠.
음.
그런 두 가지 원인입니다. 판막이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 판막은 정상인데 정맥벽이 너무 크고 흐물흐물해서. 여자 같은 경우 빈도가 좀 높거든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3명에서 5명 중에 1명.
어허.
남자 같은 경우에는 한 7명에서 9명 중에 1명. 아, 제일 좀, 예.
여자가 더 많다. 근데 그런 것도 있을 거야. 여자들은 이제 이게 하지정맥류가 있으면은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좀 신경 쓰니까, 어?
예. 예, 예.
또 치마 입고 다니고 이럴 때 좀 보이니까 병원에 많이 찾아가서 진단을 많이 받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 예, 예, 예. 음. 그런 것도 뭐 포함이 될 수 있고요. 그렇지만 실제로 과학적으로도 그 원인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여자가 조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학을 어떻게 믿어? 웃고지 마. <laughs> 자, 그렇다면 여자한테 왜 많은 거죠? 남자보다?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이 이제 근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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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근력에 영향을 주면서 이제 혈관 확장, 예, 예, 영향을 미쳐가지고,
아하. 맞아, 이런 말이 나와야 돼. 예. 아, 여자들은 상대적으로 이 정맥이 좀 더 이렇게 약간 흐물흐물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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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튀어나올 수도 있다.
그게 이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예. 그렇기도 하고 또 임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정맥에 악영향을 미치죠. 이제 복부에 이제 커다란 이제 아이가 있으면서 압박을 하게 되니, 그렇죠.
아하. 밑에서 올라오는 혈류를 방해하니까.
정맥 순환 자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맥류가 더 잘 생긴다고 볼 수 있죠.
그럼 고령자들은 왜 늘어나는 거예요?
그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그 근력, 예, 예, 예.
이게 흐물흐물해지나? 나이가 들면? 아,
또 영향을 주고 아무래도 이제 기능적인 측면에서 연세가 드시다 보면 많은 부분이 또 떨어지게 되죠. 예. 많이 떨어지셨잖아요, 기능이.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서.
<laughs> 그러면 이게 체질적 요소라고 치면은 가족력도 있어요?
음.
엄마가 하지정맥류면 딸이 하지정맥류.
아, 그러니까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니고요.
확률이 높다.
네, 그렇죠. 확률은 높죠.
당고모가 <laughs> 하지정맥.
재종간이나 뭐 이런 <laughs> 제가 예전에 경험했던 경우는 아버지가 하지정맥류가 있었고 어머니가 하지정맥류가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딸이 네 분이 있는데 네 분이 다 하지정맥류.
와, 하지정맥류 집안이네?
그래서 따님 세 분하고 아버지 어머니를 제가 다 치료해드렸던, 예, 그런 경험이.
와. 오. 한 집안은 완전 주치의네. 물론 다 이제 진단을 받고 오는 경우도 꽤 있겠지만, 진료실에서 와가지고 어떻게 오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했을 때 하는 말이 뭐예요?
아, 다리가 아파서.
아프다.
예, 정맥류가 튀어나왔다는 거를 제외하면 제일 많이 호소하시는 게 아주 모호한 통증을 얘기하십니다. 우리가 흔히 연세 드신 분들이 이제 많이 병원에 오실 때 보면 다리가 아프다고 오시는데 이게 척추나 다리 신경 때문에 다리가 아프고 저린 건지 정맥 질환 때문에 다리가 아프고 저린 건지 구별이 잘 안 돼요.
그래, 그거 중에.
특히 이제 감각적인 이상을 많이 호소하면 신경 쪽의 원인 가능성이 높고, 저녁에 통증이 심하고 아침에 괜찮아지고 이러면 정맥일 확률이 높고 이렇게 구분을 하지만 초음파를 해보면 정맥 원인은 여지없이 드러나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게 통증이 없는 하지정맥류, 그 냅둬도 돼요?
그렇죠. 예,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지정맥류가 꼭 반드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에서 얘가 일로 가고 일로 가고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예, 예, 꼭 그렇게도 <laughs> 예, 말기 되면 다 같이 슬퍼하고 이런 건 없는데, 문제는 이제 얘가 가만히 놔두다 보면 점점 심해지죠.
암처럼 이렇게 막 조기 하지정맥류, 중기, 말기 이런 건 없나? 이런 건 없어요?
정맥은 더 튀어나오게 되고 점점 심하게 되면 다리가 붓고 색소 침착이 되면서 색깔이 변하고 종국에는 궤양이 생깁니다. 이제 궤양은 위에만 생기는 게 아니라 피부 살점이 이제 떨어져 나가는 궤양이 생기게 되는데, 궤양이 생기면 치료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아, 근데 그렇게 궤양이 생길 정도로 이렇게 방치하는 사람들이 있나?
잘 안 됩니다, 치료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소위 말하면 뭐 치료의 골든타임이라고 할까? 애매한 불편감이 있고 하지정맥류 있다고 했을 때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치료를 해주는 게 제일 무난할까?
환자분한테 이제 꼭 말씀을 드리는 게, 이거는 놔두시면은 멈추거나 좋아지는 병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예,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 이 역류는 사라지지 않는다. 야, 이게 다 인생이 그런 것 같아.
예.
역류는 사라지지 않아.
<laughs> 반드시 치료는 하셔야 되는데 놔두실 필요가 없다. 빨리 하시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건드려야 될 부분이 아무래도 적어지니까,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판이 더 커지기 전에 이제 진압이 가능하다는 거죠. 증상이 있는 하지정맥류 더 이상 시간 끌지 마세요.
낫기 전에 하려는 거 아니지?
<laughs> 다른 병원 갈 거예요.
아. <laughs> 그러면 이게 나아지진 않지만 진행의 속도를 좀 줄인다든지 좀 약간 예방하는 생활 습관 같은 거 있지 않을까?
예. 진행을 줄이는 방법이라는 거는 걷는 거나 뛰는 게 좋은데, 만약에 역류가 있다면, 이미 발생을 했다면 걷거나 뛰게 되면 역류가 더 계속 조장이 되는 거죠.
오, 오,
그래서 이미 역류가 생긴 사람한테 운동을 권하는 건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오.
본인이 이상이 있으면 먼저 검사를 받아보고 당신은 하지정맥류 아닙니다. 그러면 운동은 계속해서 하지정맥류를 예방하게끔 하지만, 예,
아니, 근데 역류가 있는 사람을 운동 안 시킬 수는 없잖아, 또.
만약에 하게 되면 스타킹을 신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스타킹을 신고. 남자 환자가 스타킹 사러 가면 좀 이상하게 보진 않을까?
아니, 얼굴에만 안 쓰면 되죠. <laughs>
그 하지정맥류를 본드로 고친다는 소문이 있던데 이건 무슨 얘기예요?
예, 국내에서 제가 제일 처음
진짜 목격자가 있어요? <laughs> 오케이.
<laughs> 다른 사람들을 제가 대동해서 시연을 했었습니다.
와.
그러니까 정맥이 역류가 돼서 내려오는 그 길목을 차단하는 거죠.
아, 이 밑에를 하는 게 아니고?
예.